이제 한번 내신 교과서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해서 안 그래도 요청이 있어가지고 요청 있는 분의 그 학교에서 사용하는 교과서로 한번 레슨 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뭐 저로선 처음 도전하는 거라서 <laughs> 상당히 이제 내신 수업은 항상 하는데 유튜브에선 처음이라 안 하던 짓을 계속 하니까 신기하네요. <laughs> 아, 그래도 한번 내신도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봅니다. 자, 요번에는요. Small Decisions, Big Changes에서 작은 선택을 했는데 작은 선택을 하지만 그것이 상당히 큰 변화를 가져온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We make decisions every day. Make decision 이거 모의고사에도 참 자주 나오고요. 수특, 수완, 수능에도 나옵니다. 기억해 두세요. 우리는 매일 결정을 합니다. 물론 동사 목적어 할 수 있지만 요거는 그냥 결정을 내리다라고 이렇게 그냥 구로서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Should I take the bus or walk? 내가 어, 버스를 탈까? 아니면 걸을까? 이건 우리 학원 학생들도 맨날 하는 고민인 것 같던데 어쨌든 버스를 탈까? 걸을까? 뭐 이런 것. Should I help the homeless person or pass him by? 노숙자를, 저 노숙자를 도와줄까? 아니면 그를 그냥 지나갈까? Pass by 꼭 알아두세요. 그냥 pass 아니고 pass by까지 해야 지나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병렬 구조의 어, 문장들이 지금 두 개가 나와 있죠? 지금 보면은 or가 있고 take, walk 그리고 or가 있고 help, pass 이렇게 되는 것 기억하시면서 these decisions, 자, 이러한 결정들은 이러한 결정들은 are mostly personal. 대부분, mostly도 좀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personal, 개인적이고 and they seem insignificant at the time. 그 당시에는 자, 요 they는 뭐예요? These decisions죠? 이것들은 뭐뭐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주어, 동사, 보어예요. seem은 주어가 보어하는 것으로 보이다가 돼서 뒤에 항상 보어가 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significant는 중요한인데, 중요한인데 이 앞에 in, not을 의미하는 접두어가 붙어서 insignificant, 중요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지요. 그래서 중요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보면 음, 내용이 많이 어려운 건 없지만 내가 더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래, 지금 요 seem이라고 하는 이 동사는 뒤에 항상 보어가 온다고 했어요. 주어가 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보어가 오다 보니까 이렇게 형용사가 온 것, 형용사 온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seem 다음에 But small decisions. 그러나 작은 결정들은 can bring about. 우와. 나 이거 모의고사에서도 굉장히 많이 강조한 부분입니다. Bring about 뭐죠? 어떤 것을 가져오다, 어떤 결과로 이어지다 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bring about 하면은 이거와 같은 표현 <laughs> 내가 꼭 외우라고 했는데 give rise to가 있었죠. 이거 둘 다 수능에 참 많이 나와요. 수특, 수완, 모의고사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걸 뭐 쉽게 하면은 lead to도 있고요. result in도 있고요. 그리고 cause도 있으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작은 결정들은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무엇을 가져올 수 있습니까? Big changes, 큰 변화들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In your life and the world. 당신의 인생과 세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도 뭐 그렇게 많이 어려운 것은 안 보여요. 그리고 나서 here are three people. 여기에 세 사람이 있습니다. 자, here가 음, 앞으로 나왔을 때는 사실은 뭐 여기에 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거 유도부사거든요. 유도부사. 뭐뭐가 있다. 근데 여기에 있다라는 의미를 이제 가질 수밖에 없는 게 here가 앞에 있어서. 근데 there가 있을 땐 저기에 있다는 절대 아닙니다. 뭐가 있다라는 뜻이고 그냥 있습니다. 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관계 대명사절이죠. 그리고 made great differences. 큰 변화를 만들었어요. 무엇을 통해서? Through their small decisions. 그들의 작은 변화, 작은 결정들을 통해서, through 결정들을 통해서. 어, 여기서 좀 기억해 줄 건 through 무엇을 통해서라고 하는 요 의미로 쓰였다는 것 이거 기억하시면서 자, 이 뒤에 이어질 내용은 뭘까요? 바로 작은 결정했는데 큰 차이를 만든 한 사람이 나오겠지요. 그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보면은 Ed Roberts가 나옵니다. Ed Robert became disabled. Ed Robert는 became도 뭐뭐가 되다예요.
무엇이, 주어가 무엇이 되다. 자, 주어의 상태를 이끌거나 주어랑 같다. 주어랑 연관이 있다. 그러면 보어로 보시는 겁니다. 자, 내가 이거 중요한 거 하나 가르쳐 줄까요? 음, 기본이다. <laughs> 기본. 문장은 항상 동사가 있죠. 그죠? 그리고 동사의 왼쪽은 거의가 주어입니다. 물론 아까처럼 유도부사가 나올 때도 있고 도치가 돼서 다른 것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거의 주어가 맨 앞에 오지요. 그리고 이 동사를 기점으로 해서 이 동사를 기점으로 해서 왼쪽에 왼쪽에 자, 봐봐봐 봐봐봐 여러분, 중요하다잉. 자, 주어와 연관이 되는 애가 온다. 그러니까 주어랑 같거나 아니면 주어의 상태 설명을 한다. 그러면 보어예요. 근데 주어랑 아무런 관련이 없다. 주어랑 관련이 전혀 없으면서 뭐뭐 을, 를로 해석이 된다. 그러면 목적어예요. 이해되시겠죠? 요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 목적어 뒤에 이 목적어와 관련된 목적어의 상태, 행동 이런 게 오면은 뭐 신, 뭐 신분 이런 게 오면은 이때는 목적 보어가 되는 거고요. 혹은 혹은 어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이 되고 무엇 무엇을 늘 이렇게 된다면 이때는 뭐야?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꼭 알았으면 해요. 음. 이렇게 보면 문장이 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became도 그렇고 seem도 그렇고 주어와 관련 있는 애가 뒤에 오잖아. 그래서 자, 이거 보어고요. 역시 현 과거 분사죠. 과거 분사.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과거 분사. 에드 로버트는 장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뭐 때문에? Due to. 자, due to는 because of. Because of도 되고 owing to도 되고, 그치? 무엇 때문에? Polio. Polio는 소아마비예요. 소아마비로 인해서 장애를 가진 사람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at the age of fourteen in nineteen fifty-three, 천구백오십삼 년에 열네 살의 나이로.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맨, 맨 문장 앞에가 이렇게 분사가 왔어요. 그럼 이건 학교에서 어법으로 잘 냅니다. 왜? 이거 paralyzed인지 paralyzing인지 요거를 묻는 게 어법으로 참 잘 나오는 편인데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주어가 같기 때문에 생략이 되었을 거예요. 원래는 부사절이었다고. 어떻게? As가 되었을 거고 이거는 뭐 뭐뭐 해서 뭐 이런 의미로 그리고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이 됐겠지. 부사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으니까. 그리고 마비가 된 거잖아요. As he was paralyzed 이렇게 됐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다시 거꾸로 가봅시다. 그러면 he 생략하고, 그쵸? 그리고 그가 마비가 된 거지 그가 마비를 시킨 게 아니라서 수동태잖아, 그치? 그럼 이 수동태 경우 우리가 이 부사절에서 분사구문으로 갈 때 주어, 이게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첫 동사를 ing화 해줍니다. 그래서 원래는 being paralyzed인데 being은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paralyzed가 된 거야. 자, 이걸 기억하시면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됐겠지? 그 주어를 갖고 오세요. 그리고 이 사람이 시켰느냐 했느냐, 이 사람이 했느냐 당했느냐, 이걸 보란 소리예요. 했으면 paralyzing이고 당했으면 paralyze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그가 neck down, 어, from, from the neck이죠. 목에서부터 아래로, 아래로 온몸이 마비돼서 he could only move. 그는 오로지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Two fingers and several toes. 두 개의 손가락과 몇 개의 발가락만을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He attended high school by telephone. 그는 전화로 고등학교를 다녔대요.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겠지만 전화로 수업을 아마 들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he was afraid that people would stare at him. 사람들이 자기를 볼까봐. 자, 요럴 때 요 at 같은 거 같이 나오면 그를 딱 이게 딱 지정해서 그를 쳐다볼까봐. 알았지? 그리고 요 at 이런 게 바로 또 학교에서 빈칸으로 나오거나 전치사 추론으로 나올 수 있겠죠? 사람들이 자기를 쳐다볼까봐 두려웠기 때문에 그래서 고등학교를 전화로 다녔다라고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 물론 be afraid that도 됩니다. 하지만 be afraid that도 되지만 자, 이것도 바뀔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뀌냐면요. 어, be afraid of는 여러분들 좀 많이 기억하시죠? 그리고 afraid of people 그리고 나서 staring 요렇게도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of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오고 얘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충분히 이렇게도 바뀔 수 있다는 것 좀 잘 기억하시고요. One day, 어느 날, during his senior year, senior year 하면은 삼 학년이 삼 학년. 그래서 어, 일 학년은 freshman이고, freshman이고, 그 다음에 주니어고, 그리고 senior입니다.
기억해 두시면 되게 좋아요. 음. 주니어는 또 다른 말로 sophomore가 될 수 있습니다. Sophomore. 자, 이렇게 고등학교 삼 학년의 어느 날 Roberts asked himself. 자, 동사하고 목적어인데 목적어가 이렇게 주어랑 같은 경우에는 self 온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얘는 생략 못해. 목적어니까 생략 불가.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어? 간접 목적어네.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하나 한 거예요. 자, 내가 아까 <laughs> 얘기했던 거 요거 요것만 기억하시면 문장 쉽게 볼 수 있다니까. 그래서 그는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Should I stay home? 내가 집에 있어야 할까? Or get out and go to school like other people? 내가 그냥 집에만 머물러야 할까? 아니면 나가서, 나가서 요거는 또 get은 stay하고 get하고 같이 병렬 구조지만 요 get은 또 뒤에 go하고도 병렬 구조입니다. 밖에 나가서 학교를 가, 다녀야 할까? 다른 사람들처럼? 하고 질문을 했대요. Instead of being a prisoner to his disabilities. 장애에 갇혀 있는 대신에 prisoner to 라고 해서 무엇의 죄인처럼 갇혀 있는 거지요. 그죠? 그래서 갇힌 자예요. to가 나온 거. 아, 요것도 좀 심상치 않아. 이것도 좀 잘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To, prisoner to. 그래서 his disabilities. 자신의 그 장애에 갇혀있는 대신에, 요 장애도 지금 보면 이렇게 복수형으로 썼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갇혀있는 것 대신에 instead of는 뭐뭐 하는 것 대신인데, 자, 이거는 뒤에 of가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뒤에 올 수밖에 없지요. 음. 그래서 장애에 갇힌 그런 죄수처럼 지나는 것 대신에 이렇게 기억해 주셔도 되고요. He decided. 그는 결정했습니다. 뭘 결정했나요? 뭘 하는 자리에 목적어 왔죠? To think of himself. 자기 자신을 뭐로서 생각하다요. Celebrity. 유명인으로서 자기 자신을 여기기로. 역시 얘도 지금 앞에서 나온 것처럼 지금 주어랑 같아서 목적어가 주어랑 같아서 그래서 himself가 나왔습니다. 멋진 생각이네. 남들이 자꾸 쳐다보는 사람, 음, 유명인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유명인으로 생각하고 go out into the world. 자, go out. 밖으로 나가기로 했어요. 이 세상으로, 세상 밖으로 나가기로 결심을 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또 병렬 구조가 나오죠. 병렬 구조는 꼭 기억하시고 집어 가시는 게 좋아요. go하고 think하고 병렬 구조.
After graduating from high school, graduate from이죠. 그죠? 그래서 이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 천구백오십구 년에 졸업한 후에. 내가 이 수업은 그렇게 안 하고 싶지만 내신 수업이니까 두 가지 가능성을 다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아서. 자, 요 after 같은 경우엔 말이지. 요 after는 두 가지의 역할을 합니다. 자, 전치사도 하고 그리고 접속사도 해요. 그러면 전치사는 뒤에 뭐가 와요? 명사가 오죠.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가 옵니다. 하지만 현재 분사 구문일 때도 구문, 현재 분사 구문일 때도 분사 구문일 때도 어쨌든 쓰여져요. 그러니까 주어 없이 ing로 쓰여질 수 있는 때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둘 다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동명사라고도 할 수도 있지만 분사 구문이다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시간의 접속사가 살아있는. 네, 요것 정도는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So Robert wanted to study at the University of California, Berkeley. 어, 캘리포니아 대학교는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 버클리라는 대학교에 가고 싶어 했던 거예요. 오케이? 가고 싶어 했어요. But 그러나 유씨 버클리예요. 이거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대학입니다. 유씨 버클리에 가서 공부하고 싶었어요. But 그러나 they would not admit him. They는 바로 이 유니 어, 유씨 버클리를 얘기하겠지. 이 대학 자체는 would not. it이라고 해도 되지만 대학 당국을 얘기하고 대학 당국에서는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있을 테니까 they로 표현한 거예요. Would not admit. 그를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Because of his disabilities. 계속해서 이 장애를 이렇게 복수형으로 표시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의 장애 때문에 그를 받아들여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Even the California Department of Vocational Rehabilitation 까지가 지금 주어부가 되는데요. 이거 내가 나중에 하나로 한 색깔로 통일하겠지만 지금은 여기에서 요거를 각각의 의미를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색깔을 달리했습니다. Department 하면은 무슨 과란 뜻이에요. 어느 부분, 부문 뭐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어느 부서 이런 의미도 되고 vocational 하면은 여러분 vocation 하면 직업입니다. 여러분들은 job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겠지만은 그래도 vocation 했을 때 이것도 직업이다 라는 걸 알아두시면 좀 좋겠고요. 여기에 알이 붙어서 지금 형용사형이 된 거예요. 직업에 rehabilitation이라고 하면은 자, 이거는 재활입니다. 재활.
다시 살게 하다. 그래서 다시 이제 부활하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장애를 입으신 분들이 이제 그 장애를 딛고 이렇게 좀 걷거나 일상적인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운동하는 거 재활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여기서도 지금 rehabilitation. 그래서 직업에 있어서 좀 다시 이 직업을 활성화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과, 직업 재활과인데 캘리포니아 주정부에 있는 그런 직업 재활과에서조차도 even refused, 이제 거부했어요. 뭘 거부했어요? To help him attend college. 자, 여기에서 to부정사, 이거 명사적 용법이겠죠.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근데 여기에 지금 숨어있는 오형식 문형이 있습니다. Help him attend. 사실 이 help는 준사역이기 때문에 아주 사역 동사는 또 아니기 때문에 준사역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어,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지만 혹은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음, 여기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서 to가 이렇게 생략됐다라는 거, 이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그가 대학에 입학을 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도 그 캘리포니아의 직업 재활과에서도 거부했어요. 이런 The department's conclusion. 그 학과의 결론은, 그 학과는 아니고요. 어, 이 앞에서 얘기했던 이 직업 재활과, 이 직업 재활과 바로 Vocational Rehabilitation Department를 얘기하겠지. 그 과의 결론은 was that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보어절이에요. Roberts was too disabled to ever get a job. 로버트가 too to 이거 이거 알지? So that 주어 can't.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couldn't가 되겠네. 왜? 시제가 과거니까. 로버트가 너무 장애가 심해서 그래서 직장도 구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Despite the obstacles he faced. 여기서 despite는 항상 나는 이렇게 기억하라고 해요. despite는 in spite of와 같다. 그래서 of는 전치사라서 뒤에 명사가 오고 despite도 따라서 뒤에 명사가 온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장애물에 또 불구하고 이렇게 되는데 지금 보면은 뒤에 목적어 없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절. 근데 관계 대명사는 생략이 됐어요. 그래서 그가 직면한 이러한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로버트, 로버츠는 became the first student 되었습니다. 첫 번째 학생이 되었습니다. With severe disabilities to attend Berkeley. 그 버클리에 입학한 자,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to부정사는 지금 the first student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고요. 그러면서 심각한 장애를 가지고 버클리에 입학한 첫 번째 학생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축하드릴 일이죠. 그죠? 정말 대단한 일인 거예요. His brave decision. 그의 이런 용감한 결정은 led 이끌었습니다. Many other disabled students. 많은 다른 장애를 가진 장애를 가진 학생들을 어, to follow suit 라고 했는데, 자, 이거 표현이 있어요. 이런 표현이 있으니까 꼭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Follow suit 하면은 따라하다입니다. 어떠한 선례를 따라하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것을 따라하게 이끌었습니다. 만들었습니다. Robert started a Disabled Students Organization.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로버트는 시작했어요. 장애 학생회를 조직하시고 and led Campus Project. 어떤 그 캠퍼스 프로젝트, 캠퍼스 운동을 주도했는데, 자, 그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That절. 뒤에 주어 없지 주격관계대명사절이야. Provided service like wheelchair repairs. 그래서 그런 그 휠체어 수리와 같은 그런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캠퍼스 프로젝트를 주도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started하고 led하고 병렬 구조죠. In nineteen seventy-six, 천구백칠십육 년에. 여러분들은 천구백 이러면 좀 이상하죠? 나는 익숙해. <laughs> 난 천구백 년대 태어난 사람이거든요. 천구백 무슨 몇십 년대인지는 얘기 안 하겠어. 근데 어쨌든 천구백칠십육 년에 에드 로버츠는 was appointed. Appoint가 딱 집어서 음, 지명하다, 임명하다 이런 소리예요. 근데 지금 이게 수동태가 됐지요. 그래서 지명되었습니다. Director of the California Department of Vocational Rehabilitation. 야, 이 사람이 대학 가는 거 힘들 거야. 대학 가서 공부하는 거 힘들 거야 라고 얘기했던 바로 그 캘리포니아 직업 재활과의 디렉터, 책임자로 임명이 됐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그리고 자, 콤마 한 다음에 which가 나왔는데 일단 이 which의 선행사를 볼까요? 선행사 바로 뭐예요? 앞에 나왔던 The California Department of Vocational Rehabilitation 바로 이거죠. 그러면 만약에 이 부분을 음, 이렇게 접속사랑, 그렇지? 그리고 선행사의, 선행사의 대명사로 바꾸면 and it이 되죠. 그리고 그곳은 was the same agency, 똑같은 기관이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주격관계대명사절 that had considered. 자, 여기 과거 완료가 나왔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임명되었던 것도 과거인데 그 더 이전이잖아. 그래서 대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완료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had considered him unfit for any job. 그가 그 어떤 직업을 갖기에도 이제 아주 부적합하다고, unfit하다고 생각했던 그 기관이었습니다. 와, 너무한다. 그지? 근데 이 사람은 결국 승리한 거야. 대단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목적 보어로 좀 unfit이 나왔다는 것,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음, 이건 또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음, 자, 봐봐. consider, consider 하고 A, B. 그러면 이거는 목적어, 목적 보어예요. 음, 근데 이것은 또 무엇으로 바뀔 수 있느냐 하면 A as B로도 될 수 있어요. 이때 B는 명사겠죠. 그죠? 아니면 A 하고 나서 to be B도 될 수 있습니다. 알겠지? 그리고 이것은 또 어떠한 표현으로 바뀔 수 있냐면 deem A, B도 될 수 있는데 역시 그 사이에 to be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consider A, B는 여러 가지로 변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신중하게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지금 이렇게 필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사진의 얼굴이 바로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읽었던 그 에드 로버츠의 이제 사진입니다. 아우, 잘생기셨어요. 진짜 잘생기셨어. 폴리오 그 소아마비 때문에 비록 불행하게 살게 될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결정을 내리고 내가 나아가서 세상 속으로 가자라고 결정을 내리면서 정말 멋진 세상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제, 장애인들에게, 미국 내 장애인들에게, 그리고 전 세계의 장애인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주신 분이죠. 음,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분에 관한 얘기를 지금까지 쭉 읽어봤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봤을 때 세부사항도 출제가 될 수 있고요. 요즘은 학교에서 세부사항으로 해서 어, 선지에 질문이 나오고 이 내용을 보, 봤을 때 응답하지 못할 질문을 고르시오. 이렇게 좀 더 한 수준 높아진 그런 일치불일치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주의해서 봐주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 꼼꼼하게 보시고요. 언제나. 그리고 변형이 된다면 어, 변형이 되어도 여러분들이 주어, 동사, 목적어 잘 찾아가면서 음, 해석을 잘할 수 있는 힘을 좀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본문 이까지죠. 본문 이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이 다음 이야기는 또 위대한 인권을 위해서 싸우신 여성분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열심히 달려올게요. 제가 사실은 삼까지 하고 싶어서 다 준비는 했는데 <laughs> 삼까지 하고 싶어서 준비는 했는데 근데 지금 보면 이까지밖에 못했네요. 음, 좀 길어졌어요. 이십팔 분이나 될 줄 몰랐어. 자, 그러면 다음 지문에서 뵙겠습니다.